구독과 좋아요가 제작에 힘이 됩니다. 일간 정화는 불, 열정이 기본 장착인 사람. 밤이나 겨울에 태어난 경우 남들이 나에게 집중하게 만드는 능력이 있을 수 있음. 리더의 자질이 있어 옆 사람의 열정도 끌어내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 많음. 제작 능력이 좋을 수도 있음. 유금은 십이지 중 닭. 항상 바쁘게 움직이는 성향이 강하게 나타남. 꼼꼼하기도 하며 은근히 잔소리를 심하게 하거나 직설적일 수 있음. 부지런하고 화려하며 꾸미는 데 시간을 들이는 경우가 많은 사람. 가끔 멍청해 보일 때 있음. 돈 욕심이 많다고 볼 수 있다. 든든한 월급이 밑바탕이고 그걸 이용해서 큰 돈을 창출하고자 하는 욕망이 들끓는 욕망의 덩어리. 너무 욕망에 충실하면 주변에 사람이 없을 수 있으니 주의. 결과를 빨리 보고자 하는 성급함이 나의 일을 그르칠 수 있음.